오늘은 풍부한 영양 만점 연어야. 일식요리학원에서 연어 한 마리 오로시를 배웠는데 그때 배웠던 연어 일식조림 레시피를 공개해볼게. 연어 시오야끼, 소금구이는 많이 먹어봤지만 연어머리 일식조림은 본 적이 없었어. 먹어보니 완전 입맛 사로잡는 맛이야. 먼저 식재료부터 소개할게. 연어머리, 대파, 마늘, 버터를 준비해줘. 수제 간장 소스는 물, 청주, 미림, 간장, 설탕이 필요해. 본격적으로 조리를 시작해보겠어. 순서대로 따라와봐. 아주 쉽고 간단하고 맛있어. 대파는 3cm로 자른 후 어슷하게 칼집을 넣어줄 거야. 칼집을 넣는 이유는 양념이 잘 배어들도록 하고 익으면서 모양이 이뻐져. 연어 대가리는 반으로 갈라서 씻은 후 물에 담궈 핏기와 불순물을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제거해줘. 해동지로 싸두면 좋아. 큰 볼에 물, 청주, 미림, 간장, 설탕을 넣고 잘 녹이고 섞어줄 거야. 조리 팁! 양념장을 미리 만들어 쓰는 방법은 후라이팬 위에서 각각의 양념을 바로 넣는 것보다 간편하며 맛이 고루 배어들기도 하고 업장에서는 양념장을 미리 계량하여 대량으로 만들어두면 빠르게 조리할 수 있어 참고해. 후라이팬에 손질한 연어, 마늘, 대파를 올리고 불을 켜주는데 지글지글 소리가 날 때까지 1분에서 2분 정도 그대로 둘 거야. 양념장을 붓고 끓어오르면 국자로 거품을 걷어내줘. 호일을 동그랗게 만들어 덮어주고 어느 정도 끓여 국물이 졸여지면 버터를 넣고 국물을 연어 위로 끼얹어가며 졸여줄 거야. 여기서 조리팁 하나 알려줄게. 연어는 바짝 굽거나 졸여야 맛있어. 부드러우면서도 쫀득한 식감과 연어 자체의 풍미가 참 좋아. 살짝 오목한 접시에 연어 대가리와 카마가 메인이 되도록 잘 담아줄 거야. 오늘 마트에서 저렴한 연어머리를 구매해봐. 정말 간단해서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 연어살이 부드럽고 간장 소스와 버터향이 입맛을 사로잡아줘서 술안주 추천 메뉴 중 하나야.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서 가족들에게 자랑해보자고. 완전 대박 맛있어.